자, 이번엔 배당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배당, 배당. 경매 절차 중에 하나죠. 배당. 배당에 대해서 좀, 음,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요. 배당이 뭐라고 그랬죠? 어, 매각해서 환가한 돈을 갖고 채권자들한테 순서대로 나눠주는 거, 순위에 의해서. 배당이란, 배당이란 경매 부동산의 매각 대금을 채권자들에게 우선순위에 따라 변제시켜주는 절차이다. 우선순위에 따라 절차이다. 자, 매수인이 배당, 매각대금을 완납하면 배당기일을 정해서, 어, 채권자들의 통지해서, 어, 배당을 실시하는데 통상 일 개월 전후로 배당기일을 정한다. 자, 투자자는 입찰 전에 권리 분석을 통해서 배당 순위와 예상 배당금을 대략적으로 분석해 두는 것이 필요하다. 자, 예컨대 임차인의 인수보증금을 파악하고요. 보증금을 배당받지 못하는 임차인의 이사비용과 집행시간을 고려해서 또 이제 무잉여로 인한 경매 취소 가능성을 예측해보고 엔피엘 투자 시, 어, 이 배당에 대해서 얼마를 배당을 나와서 내가 배당을 받을 것인가, 이게 이제 필수겠죠. 배당에서는 이제 배당 순위가 중요해요. 배당 순위. 배당 순위를 보면 첫 번째 배당하는 게 경매 비용이에요. 경매 비용. 경매 비용 일 순위를 배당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오는 이제 필요비 유익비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부동산에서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비용, 일상적으로 유지 보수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요걸 이제 필요비라 그래요. 그리고 유익비는 여기에 대해서, 어, 건물, 부동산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비용, 요걸 유익비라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필요비 같은 경우에 어, 임차인이 살다가 보일러가 고장이 나서 보일러를 수리를 했어요. 그 수리 들어간 비용, 요걸 필요비라 그러고, 아, 이거 보일러를 아예 교체를 해버렸어. 교체. 그럼 보일러 교체하면 이건 또 유익비라 그래요. 그 비용 유익비. 그리고 유익비 같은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서 또, 어, 건물에, 어, 아파트 샤시를 했다든지 베란다를 확장을 했다든지, 아니면 건물을 통임대하면서 아예 여기 불, 그, 계단으로 올라가기 불편해서 엘리베이터를 설치했다든지, 이런 것도 건물의 가치를 증가시키는 비용들이죠. 그, 어, 임차인들이 이런 비용들이 있다면은 이거는 최우선으로 이제 변제받게 되는데요. 실무에서 실제로 이거를 배당받, 신청해서 배당받는 거는 거의 못 봤어요. 어쨌든 법적으로 일 순위는 경매 비용, 경매 비용, 경매를 신청하게 하면서 들어간 비용이 있죠. 그런 비용을 일 순위를 배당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비, 유익비, 요걸 이제 받더라. 그리고 이 순위, 임차인의 소액보증금, 소액보증금, 주택임대차, 상가임대차 보험상 소액보증금 중 일정액.
임차인이 살면서 임, 보증금이 소액인 경우 각 지역만 틀리죠. 어느 지역, 어느 지역, 뭐 서울 지역 일억 이하, 저 지방은 뭐 오천 이하 이럴 경우에 그 금액 이하일 경우에 받는 최우선 변제보금이 있어요. 그거는 물건순위, 나보다 근저당권이 앞섰다 하더라도 얘를 일정액을 제일 먼저 띄워줘요. 임차인의 소액보증금. 그 다음에 최우선 임금채권 삼 개월분. 자, 근로자의 임금채권 중에 삼 개월치도 같이 우선으로 해서 띄워줍니다. 물건 순위에 상관없이 먼저 띄워줘요. 그리고 여기 당해세라는 게 있어요. 당해세. 매각 부동산 자체에 대하여 부과된 국세와 지방세인데 그 부동산 자체에 대해서 부과된 국세가 상속, 증여세, 재평가세, 종합부동산세를 말하고요. 지방세에서는 재산세, 종합토지세, 도시계획세, 공동시설세 이런 걸 말합니다. 얘들은 임차인의 소액보증금 다음으로 우선해서 싹 빼가요. 물건, 담보 물건 얘네들보다 먼저 우선해요. 특히 실무상 가장 많이 당해세로 먼저 배당받는 거는 재산세입니다. 재산세. 그 부동산에 재산세. 보통 재산세는 많이 안 나오죠. 재산세는 이런 것들은 재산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담보채권인데 근저당권을 설정했다. 그럼 근저당권 설정한 그 일자 순위. 그 다음에 내가 거기에서 임대차를 했다. 임대차 했으면은 거기 전입을 하고 대연입을 하고 확정일자를 받았어요. 그러면 이걸 대항력이 발생하죠. 여기 우선 변제권도 있고요. 그럼 그 임차인 전입하고 확정일자를 받은 날짜와 누가 빠르냐? 근저당권을 설정한 날짜가 빠르냐? 어, 이런 것들. 전세권이 있으면 전세권을 설정한 게 빠르냐? 이런 거. 요 순위에 따라서 어, 이제 배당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일반 임금채권, 최종 삼 개월분 이하 임금채권, 그 다음에 조세채권. 조세채권도 담보물권보다 늦은 후순위 조세채권. 여기 담보물권 설정인, 예를 들어서 그 저당권 설정보다 늦은 후순위 조세채권. 요 담보물권이 늦었다는 거는 법정기일이라는 게 있어요. 법정기일이 담보물권보다 어, 늦을 경우에 후순위고, 만약에 이 담보물권보다 어, 법정기일이 앞선다. 어, 그러면 요 담보물권에 우선해서 받아가는 거예요. 조세채권이. 그리고 공과금도 마찬가지. 공과금도 이렇게 후순위지만 담보물권보다 앞서다. 뭐가? 공과금 납부 기간이 앞설 경우엔 얘가 먼저 앞서서 어, 배당을 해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맨 꼴찌. 꼴찌가 일반 채권. 일반 채권. 일반 채권은 자, 채무명의 채권자가 있어요. 채무명의가 뭐예요? 어, 집행권원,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는 어, 판결문이라고 그랬죠. 판결문 또는 뭐 약속어음 공증증서가 있다든지 그런 것들. 채무명의, 그 채무명의를 갖고 있는 채권자가 어떻게 해야 돼? 어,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해야 돼요. 요것도. 그리고 이 번, 이 번 일반 채권자, 일반 채권자 내가 쟤한테 돈 받을 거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가압류부터 때려. 가압류. 일단 가압류하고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해야 돼요.
배당 요구. 그러면 어떻게 돼? 어, 나중에 이 남은 돈이 있으면은 가압류권자 같은 경우에는 어, 직접 안 줘. 요걸 공탁을 해놔. 이 돈을 공탁을 해놓고 이 가압류권자가 나중에 그 뭐 본압류 해갖고 갖고 올 때 그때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삼 번. 일 번, 이 번, 얘 이외의 단순 채권자. 나 쟤한테 돈 받을 게 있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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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차용증이 있어. 이거 갖고 배당해줘? 배당 안 돼요. 이거. 예. 자, 그래서 순서가 이렇게 되는데, 자, 핵심. 우리가 실무에서 알아야 할 거는 경매 비용 일 순위 빠지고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임차인의 소액 임차인 보증금 요거 빠지고, 그 다음에 어, 당해세. 요 당해세는 우리가 좀 잘 알 수가 없어요. 어느 게 당해세인지, 그리고 금액이 얼마인지, 요게 좀 이제 실무상 어려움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담보 물권 채권, 근저당권 설정 일자, 요것이 뭐 먼저인 것이 어, 앞선다. 그리고 어, 후순위 또 이제 전세권을 했다면 그, 그 후, 전세권자는 뒤로 밀린다. 그 다음에 어, 임차인, 대항력과 확정일자를 가진 임차인이 있다면 전입하고 확정일자 받은 날짜가 아, 그 기준으로 해서 앞서고 뒤서고 따져간다. 담보물권 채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요 정도 보시면은 음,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경매 물건 보시는데 어, 어려움은 없습니다. 음. 당연 배당 요구권자라는 게 있어요. 뭐냐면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아도 당연히 배당 받을 수 있는 채권자를 말하는데요. 경매에 들어갔는데 그 살고 있는 임차인이 있어요. 임차인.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이 있는데 이 보증금을 받기 위해서 배당 요구를 반드시 해야 돼요. 배당 요구를 해야 돼요. 그것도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해야 돼요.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배당을 해주지 않습니다. 순위가 내가 일 순위인데 이 순위인데 이거 상관없어요. 배당 요구를 해야 돼요. 그래야 배당을 해줘요. 그래서 그거는 당연 배당 요구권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 말씀드린 이제 당연 배당 요구권자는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아도 당연 배당한 걸로 간주하겠다 이 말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냐? 배당 요구 종기 전까지 이중경매 신청을 한 이중경매 신청인 배당 요구 종기일 전까지예요. 배당 요구 종기 전까지. 경매는 이중경매 할 수 있다 그랬죠? A라는 사람이 경매 신청하고 또 B라는 사람이 경매 신청. 이거 중복경매죠? 중복경매 신청한 사람은 그 돈 받을 거 있다. 배당한 것으로 본다. 그 얘기고요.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등기된 가압류, 근저당권, 저당권자. 등기 전에 가압류된 거, 요거 당연 배당 요구권자예요. 개시 결정 등기 전에 등기된 최선순위가 아닌 용익권자, 용익권자, 전세권, 지상권, 지역권. 요걸 용익물권이라 그러는데 전세권, 지상권, 지역권. 어쨌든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등기된 권리들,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국세, 지방세 등 치환처분의 압류 등기권자, 자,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임차권 등기명령에 임차권 등기를 한 임차인. 요 사람들은 당연 배당 요구권자로 배당을 해주겠다 이 말이고요. 자, 이번에는 배당 요구를 해야만 배당이 되는 채권자. 요 사람들은 반드시 배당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집행력 있는 정본을 가진 채권자. 집행력 있는 정본, 채무명의, 법원의 판결문, 인낙조서, 화해조서, 조정조서, 약속어음, 공정위의 집행문을 부여받은 채권자. 어, 집행문이 필요 없는 지급명령의 이용 권고결정. 어쨌든 쉽게 말해서 판결문, 법원에 판결문을 갖고 있는 사람 채권자는 배당 요구를 해야 됩니다. 내가 쟤한테 돈 받을 거 법원에서 인정한 판결문이 있어. 뭐 돈 당연히 저기 주는 거 아니야. 배당 요구를 해야 돼. 배당을 해줘요. 그 다음 경매 개시 결정 등기 후에 등기된 가압류 근저당권, 저당권자, 전세권자, 임차권자. 아까는 뭐예요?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등기된 거죠. 가압류 이런 것들이죠. 그거는 당연히 배당 요구지만 개시 결정 등기 후에 등기된 이런 것들은 배당 요구를 해야만 된다 이거예요. 자, 경매 개시 결정 등기 후에 체납처분의 압류권자, 이건 배당 요구 해야 되고요. 담보가등기권자, 담보가등기권자, 채권신고, 최고기간과 채권신고를 해야 한다. 자, 가등기는 담보가등기와 순위가등기가 두 개가 있는데요. 담보가등기는 말 그대로 담보 목적으로 가등기라는 거예요. 돈을 빌려주고 담보 설정을 한 가등기인데 이 담, 가등기가 담보가등기인지 순위가등기인지 이게 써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뭘로 판단하냐면 이 사람이 이제 배당 요구를 하면 담보가등기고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순위 다 이제 가등기라고 봐요. 그래서 어, 담보가등기는 돈 빌려주고 담보한 거니까 이 채권신고를 해야 되겠죠. 자, 민법, 상법, 그 밖의 법률에 의해서 우선 변제 청구권이 있는 채권자, 이런 사람도 배당 요구를 해야 돼요. 근로자의 임금 채권자, 국세지방세, 국민연금, 의료보험료, 산재보험료 채권자, 주택임대차, 상가임대차 보험상의 주택상가인도 주민등록 확정일자를 갖춘 주택상가임차인, 주택의 인도 주민등록을 한 소액보증금 해당 주택상가임차인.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임차인들은, 임차인은 주택이 있고 주택임차인이 있고 상가임차인이 있죠. 상가임차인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권리를 받기 위해서, 보증금을 받기 위해서 보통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죠. 확정일자를 받아요. 그러면 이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생기는데, 어, 어쨌든 이 사람들이 이 보증금을 받기 위해서는 배당 요구를 해야 돼요. 배당 요구.
배당 요구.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배당을 해주지 않아요. 상가도 마찬가지예요. 상가도 사업자를 하고 사업자 등록을 하고 확정일자를 받고 배당 요구를 해야지만 이 임차인들에서 보증금을 해준다 이거예요. 그리고 최우선순위 보증금도 마찬가지예요. 최우선순위 소액임차인, 소액임차인도 마찬가지로 어, 배당 요구를 해야지만 소액 보증금을 배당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육 번 최선순위 전세권, 최선순위 근저당권이 있고, 예를 들어서 등기부등본에 보니까 여기가 전세권이 있어. 일 순위 전세권, 그다음에 이 근저당권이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등기부등본에. 그러면 이 사람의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요, 어, 전세금 보증금에 대해서 배당 요구를 하면 배당을 해주고요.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요거는 인수입니다. 소멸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전세권자가 전세금을 반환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배당 요구를 해야지만 배당을 해준다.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배당해주지 않고 전세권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있다. 이 얘기죠. 지금 요거 이제 샘플을 보시면 우리가 이제 배당할 금액, 요게 총 매각대금, 낙찰 금액이에요. 낙찰 금액이 이렇게 있고요. 배당기일 잡히기까지 한 달 정도 기간이 걸리잖아요. 그럴 때 이자가 좀 발생하겠죠. 뭐 이제 그래서 이자, 이자 포함해서 이제 배당을 했는데, 제일 먼저 일 순위 뭐라 그랬어요? 네, 집행비용, 경매비용, 경매비용, 실제 경매 신청하면서 들어간 비용들 있죠. 어, 뭐, 저기 그 경매 인지다, 송달료다, 신문 공고다, 감정료다, 어? 법원 현황조사비 이런 것들 다 포함한 것들이 이제 어, 집행비용으로 들어가서 먼저 빼줘요. 그리고 빼준 나머지 가지고 이제 배당을 해줍니다. 일 순위 최, 소액임차인의 최우선 변제보증금, 여기는 임차인이 없으니까 안 해준 거고, 그 다음에 당해세, 그 다음에 뭐 법정 물건인데 법정 물건보다 먼저 앞서는 어, 음, 뭐 공과금이나 세금이 있으면 그걸 먼저 빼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배당을 이제 표가 짜입니다. 어, 참고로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